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주역의 그 39번째 괘와 40번째 괘입니다. 예, 쾌대구입니다. 쾌대구. 쾌는 결판을 내는 길입니다. 결판을 내는 길이고, 규는 교접해서 한 몸을 이루는 길입니다. 예, 여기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내용을 좀 보셔야 어떤 내용인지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쾌괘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쾌는 <clears throat> 이게 가장 그 기본적인 뜻은 깍지라는 뜻입니다. 깍지가 뭐냐 하면 요게 이제 원래 그 모양인데 밑에 있는 게 손입니다. 손. 그래서 요 그 뭐냐면 이렇게 화살을 쏠 때, 활을 쏠 때 이쪽에 그 활과 이 활주를 당기는 이걸 돕기 위해서 손에 끼는 게 이 깍지입니다. 깍지. 이렇게 해서 이 활을 쏠 때 돕는 그 손에 끼는 도구죠. 깍지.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우리나라는 활의 민족입니다. 활. 그 우리나라 그 이 무사, 무인의 상징이 가령 일본 같으면 뭐 칼이겠죠. 일본도. 근데 우리나라의 무사의 상징은 활입니다. 활. 우리나라 동이족이 원래 큰 활을 쓰는 민족이라고 해서 이제 이자가 이제 그런 건데 뭐냐면 그래서 그 조선시대 임금의 초상화 중에 빠지지 않는 게 그 깍지를 낀 초상화를 그립니다. 예. 왜 그러냐면 그 왕의 그 어떤 힘의 상징이죠. 예. 그래서 그 가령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 고주몽의 주몽, 주몽이라는 이름이 역사서에 보면 주몽이라는 것은 활을 잘 쏘는 사람을 뜻하는 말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고구려를 건국한 주몽도 활을 잘 쏴서 고구려 왕이 된 것이고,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도 활을 잘 쐈죠. 이성계가 뭘로 유명하냐면 그 활을 잘 쏘는 그 장수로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성계가 그 부하들을 이끌고 큰 전투에 나갈 때 뭘 하냐 하면 그 장병들 수천 명을 앞에 모아놓고 화살을 쏩니다. 그래서 아주 저 먼 곳에 표적을 두고 누가 봐도 아 저거 못 맞출 것 같다 싶을 정도로 먼 거리에다 표적을 두고 수천 명의 부하들을 모아놓고 이성계가 뭐라고 하냐 하면, 봐라, 저 멀리 있는 표적을 내가 지금 활로 쏘겠다. 내가 이걸 맞추면 오늘 우리가 이 전쟁에서 이길 것이고 못 맞추면 질 것이다. 한번 맞출 수 있는지 못 맞출 수 있는지 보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수천 명의 장병은 조마조마하죠. 왜냐하면 눈으로 보면 도저히 못 맞출 것 같은 먼 거리거든요. 예. 근데 이성계가 그 활 쏘는 솜씨가 귀신 같아서 그 먼 거리에 있는 표적을 백발백중으로 맞춥니다. 그래서 이제 먼 거리, 도저히 못 맞출 것처럼 보이는 먼 거리의 거를 딱 맞춤으로써 그럼 그 순간 그 수천 명의 부하들이 이 환성을 지르겠죠.
그렇게 해서 이 부하들의 사기를 끌어올려서 전투에 나가서 그렇게 백전백승을 거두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성계도 그 활을 잘 쐈던 사람이죠. 그래서 조선 왕조 왕들이 내내 빠지지 않는 게 왕은 항상 활을 쏩니다. 활을. 예. 그게 그 조선의 왕의 상징인 것입니다. 그만큼 이 활이라는 상징이 중요했기 때문에 이 쾌라는 괘에 이 깍지라는 게 등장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 상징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이 쾌괘가 어떤 길인지 이해하시려면 이 쾌가 뭐냐? 여기 결정할 때 이게 들어가죠. 이 결정의 결자에 쾌, 이 쾌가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이제 삼수변을 더하면 이제 결정, 결정, 결판, 결단. 예. 결단을 내리다, 결판을 짓는다, 결정을 짓는다 할 때 이 쾌가 들어가죠. 왜 이게 들어가느냐? 결판을 낸다는 게 뭐냐면 활을 쏘려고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당겼을 때 이 표적을 쏠까 말까 망설이죠. 왜냐하면 잘못 놓으면 못 맞추니까. 그리고 이걸 놓은 순간 더 이상 화살을 통제할 수 없죠. 그래서 아주 잘 선택해서 이걸 놔야죠. 이걸 놓는 순간 맞출지 못 맞출지 결정되니까. 이게 결판을 짓는 것입니다. 이게 결정을 내리는 거고 결단을 내리는 것이죠. 화살을 쏘아보내기 위해서 손을 놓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결단이나 결판에 이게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쾌거, 육쾌, 상쾌, 통쾌에 다 들어가죠. 뭐냐면 사람이 결단을 내리지 못하면 이렇게 유쾌, 상쾌, 통쾌한 일은 없다는 얘기죠. 이런 일이 있기 위해서는 결국 사람은 결단을 내리는 순간이 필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쾌라는 거의 의미. 예, 그래서 이 쾌의 길은 결판을 짓는 길입니다. 예, 결판을 지어야 할 때는 결판을 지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 이 결판을 짓는 화살을 날려보내는 순간, 이성계가 그 먼 거리에 있는 표적을 맞추기 위해서 화살을 날려보내는 순간 사람은 결단이 필요한 것이죠. 과연 내가 맞출 수 있을까 없을까 두렵지만 그러나 결정을 내려서 이 순간 화살을 놓아보내야 하는 순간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결판을 짓는 길, 이것이 쾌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쾌의 좀 의미를 염두에 두시면 어떤 것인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이 좋을 때 결판을, 정말 내가 이 결판을 지을 수 있는 나한테 유리한 상황이다 이럴 때 이 결단을 내려서 결판을 지어야 되는데, 다만 이 쾌의 길에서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걸 보시면 알겠지만 양이 5개고 음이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나한테 아주 유리한 상황입니다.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미루지 말고 결판을 내라는 것이죠. 예, 결판을 짓는데 주의할 건 뭐냐 하면 상황이 유리하기 때문에 조심성 없이 섣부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성 없이 섣부르게 했다가 실수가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사항들 몇 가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주의해야 될 점이 뭔지 말하고 있다. 이걸 염두에 두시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1단계. 처음에 양이 오니 앞발의 기세가 좋은 상이다. 가서 이기지 못하면 허물이 되리라. 뭐냐면 이 양이 5개나 되기 때문에 아주 그 기세 등등하고 기세가 올라 있죠. 대신에 주의할 건 뭐냐 하면 이때는 싸운다면 반드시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세가 등등한데 너무 아무 준비 없이 가서 싸움을 걸었다가 지기라도 하면 그 한껏 올랐던 기세가 다 무너지기 때문에 이때는 가서 이기지 못하면 허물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세등등하다고 너무 아무 생각 없이 할 게 아니라 반드시 이길 수 있도록 준비를 갖춰서 싸울 거면 반드시 이겨야 한다. 이렇게 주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 2단계. 양이 두 번째 오니 미리 삼가서 호령을 하니 깊은 밤에 싸움이 벌어질지라도 근심하지 말아라. 왜냐하면 아주 유리한 조건에 있으니까 근심할 필요 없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삼가는 마음이 있어서 혹시 깊은 밤에 싸움이 벌어질지라도, 혹시 깊은 밤에 적의 내습이 있을지라도 사람들이 그 삼가는 마음이 있어서 알릴 테니, 이 호령을 해서 알릴 거니까 근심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단계. 3단계. 양이 세 번째 또 오니 기세 좋음이 얼굴에 드러나는 지경이다. 왜냐하면 자기 기세가 좋다는 게 얼굴에 드러나는 지경이라는 거죠. 앞서 2단계까지는 삼가는 마음이 있다고 했죠. 삼가는 마음이 있어서 주의를 하는데 3단계쯤 오면 그런 그 삼가는 마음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지금 괘가 빠졌는데 보면 1단계, 2단계, 3단계 양, 양, 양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양, 양, 양이 오기 때문에 이 세 번째는 위기가 벌어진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나태한, 좀 해이해지는 마음이 생겨서 그 얘기입니다. 3단계로 오니까 사람들이 그 어떤 그 긴장했던 마음이 풀려서 기세 좋음이 얼굴에 드러나는 지경이다. 흉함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이 3단계에는 그 뭔가 그 기세 좋게 나가다가 흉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위기가 벌어진다는 것이죠. 강강강으로 치닫고 있기 때문에 위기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위기를 수습하기 위해서 그러면 군자가 아예 더 이상 이렇게 강강강으로 나가면 안 되겠다 해서 군자가 이 태도를 바꿉니다. 뭐냐면 군자가 쾌할 것을 쾌한다면, 결판지어야 될 것을 결판짓는다면, 이게 전제 조건입니다. 이걸 한다면 홀로 나아가서 음과 화합하다가 만약 젖는 일이 생겨서 성내는 일이 있더라도 허물이 없으리라. 좀 말이 긴데 뭐냐 하면 전반부 이제 3단계 위기가 벌어지는 것이죠. 강강강으로 나가다가 그래서 군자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해서 군자가 일종의 그 일을 대하는 그 전략을 바꾸는 것이죠. 강강강이 아니라 좀 타협할 사람하고는 타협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군자가 바꾸는 것이죠. 다만 전제 조건은 쾌할 것은 쾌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홀로 나가서 음과 화합하다가, 군자는 양의 존재인데 그 상대방인 음과 화합을 하는 그런 어떤 타협책으로 돌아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다가 만약 젖는 일이 생겨서 그러니까 젖을 유자 여기 있죠. 요거 이 젖을 유자인데 뭐냐면 물든다는 것입니다. 물든다. 알게 모르게 그냥 음과 화합하다가 음에 물드는, 예, 음에 물드는 일이 생겨서 그러면 동료들이 성을 내겠죠. 그렇더라도 허물이 없다. 군자의 이러한 행동에는 상황을 수습하기 위한 것이니까. 그래서 음과 화합하다가 좀 음에 물드는 일이 있어서 동료들이 막 성내고 하더라도 그 허물이 남지 않을 테니까 그렇게 해라. 군자가 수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4단계 양이 네 번째 오니 엉덩이에 불을 없애려 하니 그 행함이 멈추고 머뭇거리는 상이다. 양의 코를 꿰어 이끌면 회가 사라지리라. 다른 말을 들어도 믿지 않게 되리라. 뭐냐면 지금 3단계에서 군자가 음과 화합하기 위해서 그 타협책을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게 이 음과 화합을 할 때 그 다음에 4단계 뭐라고 하냐 하면 어떻게 화합을 하느냐. 엉덩이에 불을 없애려 하니. 부라는 말 자주 나오죠. 피부인데 엉덩이에 불을 없앤다는 건 뭐냐면 그 주역은 성적인 비유를 꽤 자주 사용합니다. 성적인 비유. 왜냐하면 성이라는 게 그 원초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떤 주역은 각종 비유를 쓰는데 성적인 비유를 꽤 씁니다. 그래서 요 다음번에 그 구괘에서도 나오는데 엉덩이에 불을 없앤다는 건 그러니까 뭐냐면 그 엉덩이를 드러낸, 속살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 음과의 화합이라는 거는 우우, 비를 만난다. 비를 만난다는 거는 그 남녀 간의 교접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 음과 화합하기 위해서 교접을 하려고 하니까 엉덩이를 드러내려고 하니까 상대방이 이렇게 좀 멈춘다는 것이죠. 예, 거기 그거는 좀 해서 이제 상대방이 머뭇거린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양의 코를 꿰어서 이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견양, 회망. 양의 코를 꿰서 이끌면 회가 사라지리라. 그 상대방이 지금 엉덩이 속살을 드러내려고 하니까 그건 좀 이러고 이제 머뭇머뭇 된다는 것이죠. 그때 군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만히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이끌라는 것이죠. 뭐냐면 양의 코를 꿰서 이끌면 그 상대방의 그 마음에 걸리는 건 사라질 것이다. 양의 코를 꿰서 이끌어라. 그렇게 이끌면 상대방이 그 주저하는 마음이 사라질 것이고 앞으로는 다른 말을 들어도 믿지 않게 될 것이다. 적극적으로 이끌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 왜 양이냐? 양에 대해서는 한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정도에 한번 설명드렸죠. 양이라는 존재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갈 때 양입니다. 미월이죠, 미월. 그러니까 여름, 그러니까 이 양의 계절인 여름에서 음의 계절인 가을로 넘어갈 때 그 역할을 하는 게 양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음과 양이 경계에 서 있는 동물이 양인 것이죠. 그래서 그 경계, 음과 양의 경계에 서 있는 양의 코를 꿰서 빨리 와라라고 적극적으로 끌어당기면 따라올 것이고, 그렇게 해서 경계를 한번 넘어서면 그 상대방의 그 머뭇거리던 마음이 사라질 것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군자를 믿고 다른 말은 믿지 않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상대방이 머뭇거릴 때 적극적으로 그 끌어당겨서 주도해야 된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다음 5단계. <clears throat> 양이 다섯 번째 오니 쇠비름이 두텁지만 쾌할 것을 쾌하는 상이다. 중행하면 허물이 없으리라. 예, 뭐냐면 쇠비름이라는 거는 생명력이 강해서 금방 무성해지는 잡초입니다. 예, 아주 무성해지는데 이것이 두텁지만 쾌할 것을 쾌하면, 그러니까 쾌라는 거는 도려낸다는 뜻입니다. 도려낸다. 도려내야 될 것을 도려내는 상이다. 두텁더라도 도려내라. 왜냐하면 앞서 4단계에 그 음과 화합을 했죠. 예. 뭐냐면 그 군자가 1, 2, 3단계 강강강으로 나가다가 그러다가 3단계의 위기를 맞았죠. 그래서 강강강으로 나가는 게 안 되니까 군자가 아, 이거 안 되겠다. 강경책으로만 나갈 게 아니라 음과 화합을 해야 되겠다 해서 그 3단계, 4단계의 화합을 해서 자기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사람은 다 끌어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동조 세력을 다 규합한 다음에 자기 편을 다 만들어 놓고 마지막 남은 도려내야 될 사람들을 이제 도려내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도려낼 사람을 도려내는 길이 쾌입니다. 예. 그래서 이 그 어떤 도려내기 위해서 3단계, 4단계의 그 우호 세력을 끌어들이는 과정을 거쳤고 5단계에 오면 이제 도려낼 것을 드디어 도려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중행하면 허물이 없으리라. 중행하면 그 어떤 그 가치에 부합하게 행동하면 허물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6단계 극상의 자리에 음이 올 때는 호령함이 없으면 종국에는 흉함이 있으리라. 예. 이제 1단계에서 5단계까지 쭉 양으로 오다가 6단계는 음이죠. 예, 이제 조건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6단계 음이 왔기 때문에 이제 양의 존재인 군자는 좀 조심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데 이때 이 조심하지 않고 호령함이 없으면 종국에는 흉함이 있으리라. 예, 5단계까지 다 잘 됐는데 마지막에 그 좀 조건이 안 좋아질 때 방심하면 그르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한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쾌의 괘사입니다. 괘사. 종합적으로 말하는 괘사. 쾌는 왕의 궁정에서 드날려야 한다. 믿음을 가지고 호령하더라도 위태로움이 있으니 읍으로부터 고해야 하는 것이다. 무슨 말이냐면 이 쾌는 아주 유리한 조건에서 결판을 짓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유리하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결판을 지을 건 지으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결판을 짓지만, 그리고 이거는 도려내야 될 사람을 도려내는 길이라고 말씀드렸죠. 도려내야 될 것을 도려내는 길. 그 도려낸다고 하면 그 도려냄을 당하는 사람들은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저항을 하겠죠. 그 상대가 필사적으로 저항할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위태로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호령하더라도 위태로움이 있다. 상대방 역시 필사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쾌의 길을 갈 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왕의 궁정에서 드날려야 한다. 왕정. 왕이라는 거는 그 어떤 그 정통성의 상징이죠. 적법한 권력의 상징. 그러니까 어떤 저 도려내야 될 사람들을 도려내는 길에서는 정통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대방도 필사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가 유리한 상황이라고 해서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판을 짓자, 도려내자라고 마음먹고 행동하는 것이지만 상대방도 필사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유리한 상황이라고 방심해서는 절대 안 되고 이 일에 착수할 때는 어떤 공적인 정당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된다. 그게 왕의 궁정에서 드날려야 한다. 이렇게 상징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믿음을 가지고 호령하더라도 위태로움이 있다는 거죠. 상대방이 필사적으로 나오니까. 그렇기 때문에 읍으로부터 고해야 한다. 이 읍이라는 거는 군자의 본거지죠. 군자의 본거지고 읍이라는 거는 성곽으로 둘러싸인 그 성채입니다. 성채. 예. 그러니까 만에 하나 그 필사적으로 나오는 상대방 때문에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본거지 튼튼한 성채에서 이를 고해야지 섣불리 그냥 벌판에 나갔다가 혼자 아니면 이런 그런 섣부르게 그 해서는 안 된다. 단단히 마음 먹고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예.
이롭지 못한 것은 싸움으로 나아가는 것이며 이로운 것은 가려는 바를 두는 것이다. 이롭지 못한 것은 싸움으로 나가는 것이다. 이 내가 유리하다고 해서 이 싸움, 특히 싸움은 융, 이게 병장기 융자거든요. 병장기를 들고 죽고 사는 싸움을 벌이면 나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을 도려내더라도 어떤 이 공적인 정당성을 확보해서 해야지 이 칼을 들고 이 어떤 이 싸움을 벌이면 나도 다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도려내더라도 이런 병장기를 들고 싸움으로 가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뭐냐면 아까 1, 2, 3단계에 강강강으로 나가다가 세 번째 흉한 일이 생겼죠. 예. 병장기를 들고 하려고 하면 이렇게 나도 다치는 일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군자가 3단계에서 전략을 바꾼 것이죠. 그렇게 하려다가 이거 이러다 나도 다치겠다 싶으니까 전략을 바꿔서 동조 세력을 최대한 끌어들이고 이런 과정을 거쳤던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병장기 들고 싸우는 마구잡이 싸움을 벌일 게 아니고 공적인 정당성을 확보해서 어떤 공적 절차에 의해서 처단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로운 것은 가려는 바를 두는 것이다. 이 어떤 가려는 바, 공적인 정당성을 확보해야 아까 3, 4단계의 그 어떤 음과의 화합이라든지 그 이 주변의 세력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로운 것은 가려는 바를 두는 것이다. 이렇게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 일종의 전력에서 내가 객관적인 전력이 내가 우세하다고 해서 이렇게 뭐 무기 들고 싸우는 이런 이 드잡이 싸움을 벌인다는 건 좋지 않다는 것이 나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럴수록 공적인 정당성을 확보해서 내 손에 그 뭐 안 묻히고 처리하면 더 좋겠죠. 그 얘기입니다. 내 손에 뭐 안 묻히고 안전하게 처리하는 절차에 대한 조언인 것이죠. 예. 그게 쾌의 길이었습니다. 쾌의 길. 예. 그러면 이거와 대비되는 구의 길은 이제 다음 시간에 보실 테고, 지금 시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한번 그 개요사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 예. 처음에 양이오니 앞발의 기세가 좋은 상이다. 가서 이기지 못하면 허물이 되리라. 그러니까 1단계는 뭐냐 하면 아주 내 기세가 좋은데 기세가 좋다고 해서 섣부르게 했다가 혹시라도 이기지 못하면 오히려 허물이 되기 때문에 만약 싸울 거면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반드시 이기는 싸움이라야 된다. 주의를 주고 있는 것이죠. 그다음 두 번째 단계는 그 사람들이 긴장감이 있기 때문에 이 어떤 야습이 있더라도 삼가서 이렇게 사람들이 호령을 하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다음에 3단계.
3단계죠. 3단계로 오면 그 세 번째이기 때문에 위기가 벌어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자신감에 넘쳐서 기세 좋음이 얼굴에 드러나는 지경이어서 그 어떤 흉한 일이 자만심에 빠져서 소홀하기 때문에 흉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3단계에서 위기가 벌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군자가 전략을 바꿉니다. 쾌할 것을 쾌하기만 하면 되니까 나는 도려낼 것을 도려내는 게 목적이지 반드시 병장기 들고 싸워야 되는 게 아니다. 나도 다칠 수 있다는 걸 생각했기 때문에 도려낼 것을 도려내기만 하면 되니까 내가 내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음은 나와 반대편이긴 하지만 타협할 수 있는 사람들은 내 편으로 끌어들여야 되겠다. 마음 먹고 음과의 화합에 나선다는 것이죠. 그 때문에 이 동료들한테 좀 싫은 소리 듣더라도 그런 일이 생길 텐데 그 괜찮다. 허물이 이 도려낼 것을 도려내기만 하면 괜찮으니까 괜찮다. 진행해라라고 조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4단계로 가면 이 음과 화합을 하려고 하니까 엉덩이를 이제 벗기려고 하니까 주저한다는 것이죠, 상대방이. 근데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적극적으로 끌어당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양의 코를 꿰서 이끌면 그 망설이던 양이 그 후회는 사라질 것이다. 경계선을 일단 넘으면. 그리고 군자를 믿게 되니까 다른 말을 듣지 않게 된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끌어당겨서 그 경계선을 넘게 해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그렇게 준비가 되면 이제 남은 쇠비름이 두터워 보이지만 얼마든지 이제 도려낼 수 있다는 것이죠. 안전하게 다 우군도 확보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도려낼 수 있다는 것이죠. 중행하면 허물이 없다 말하고 있고, 6단계는 이제 방만해져서 어떤 사람들이 그 미리 경계하지 않으면 흉함이 있으리라라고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 흐름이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도려낼 것을 도려내는 결판을 짓는 길, 주의사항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